이 책은 셉니다. 강해요. 너는 너는 자라서 쇠를 먹고 자라서 죽지 말고 자라서. 그림을 샅샅이 훑듯이 보고 문장도 꼭꼭 씹어가면서 이게 그림책의 맛이로구나. <laughs> 심지어 감동적이에요. <laughs> 정말이에요. 진짜요. 힘이 있고 매력이 있는 그림책 쇠를 먹는 불가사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소설가 문경민입니다. 자, 오늘은 그림책을 한 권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오늘 가져온 그림책은 쇠를 먹는 불가사리라는 그림책입니다. 이 책은 셉니다. <laughs> 강해요. 일단 제목부터 보세요. 제목 보면 쇠가 나오잖아요. 그죠? 쇠가 나와요. 쇠가 맨 앞 첫 글자이기도 하고, 그리고 그 쇠를 먹습니다. 누가? 불이라는 글자를 맨 앞에 단 무엇이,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쇠를 먹는 불가사리는 이 제목 자체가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눈에 띄지 않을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이 이야기의 내용도 잘 담고 있는 그런 좋은 제목입니다. 그리고 쇠를 먹는 불가사리라는 이 그림책은 그림이 좋습니다. 이게 보면 앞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이 뭔지 잘 알 수 없거든요. 근데 자세히 보면 여러 종류의 동물들을 합성해서 만들어낸 어떤 괴물입니다. <laughs> 괴물이에요. 어떤 괴물의 이야기인 거예요. 불가사리는 바다에 사는 그런 불가사리가 아니고요. 어떤 그 신화에서 나오는 이제 그런 괴물입니다. 근데 이, 이 괴물을 놓고서는 사람들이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여러 이야기들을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불가사리가 주인공인 여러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근데 쇠를 먹는 불가사리, 그리고 제가 가지고, 가지고 나온 이 그림책의 내용은 제가 알고 있는, 얼핏 얼핏 전해 들었던 또는 읽었던, 어디서 봤던 그런 불가사리 이야기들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서 나오는 불가사리는요, 그냥 괴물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보통 괴물이 등장하는 이야기라고 하면 막 그 괴물이 막 건물도 부수고 뭐 사람도 막, 막 살해하고 뭐 이러면서 뭐 피바다를 <laughs> 만들고 뭐 이런 식의 장면들이 자주 나오게 되는데, 그 괴물의 어떤 잔혹성, 그다음에 폭력성 이런 것들을 부각시키는 거죠. 근데 이 이야기에 나오는 불가사리는요, 굉장히 의리가 있어요. 그리고 매력적입니다. 그리고 심지어 멋있기도 해요. 그런 불가사리 이야기로 재창조한 그런 그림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있는 그림책의 내용들을 읽다 보면 음, 가끔씩 노래 가사 같은 게 나옵니다. 예를 들면 한 제가 두 군데만 보여드릴게요. 하나는 여기에서 아주머니가 불가사리를 처음으로 만들 때 밥풀떼기 가지고 만들거든요. 그때 어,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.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밥풀떼기 불가사리야, 너는 너는 자라서 쇠를 먹고 자라서 죽지 말고 자라서 모든 쇠를 먹어라. 다 먹어 치워라.
이런 운율이 느껴지는 네, 내용이죠. 이 아주머니가 왜 쇠를 싫어하느냐면, 왜 쇠를 먹어치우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, 어, 가족들이 전쟁 위해서, 전쟁 때문에 다 죽었어요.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워요. 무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. 칼, 창, 포탄 이런 것들이 너무 싫어요. 그래서 불가사리를 빚으면서 그러면서 이런 노래를 부르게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나서 또 이 그 노래처럼 느껴지는 이 글이 또 어디에서 또 나오게 되냐면 자주 나와요. 음, 자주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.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, 예, 이때도 리듬감이 느껴지는 그 글이 나옵니다. 아, 아주머니의 말이에요. 가거라 불가사리, 산 넘고 물을 건너 돌아보지 말고서 앞만 보고 가거라, 멀리 멀리 가거라, 죽지 말고 가거라. 이런 내용입니다. 어, 이 이야기가 있잖아요. 심지어 감동적이에요. <laughs> 정말이에요. 진짜요. 아, 제가 그림책 읽고 나서 어, 이렇게 가슴이 벅차오르는 감동을 느낀다든가 아니면 울컥한다든가 하는 일이 그렇게 자주 찾아오진 않거든요. 근데 몇 번 있었어요. 몇 번. 예, 그림책을 보고 나서 어, 어떡하면 좋아 나 <laughs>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그림책을 덮고 그 책을 사랑하게 되는 일이 몇 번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. 어, 여기 보면 그 마지막에 이 불가사리가 영웅처럼 이렇게 등장하거든요. 근데 그 영웅이 누군가를 위해서, 그를 구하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바치는 자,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. 예, 그런 장면들을 어, 역시 제가 초등학교 교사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아이들 앞에서 이렇게 읽어주다가 한 번은 어, 막 뜨거운 게 막 밀려 올라오는 거예요. 어, 근데 그 느낌을 저만 느낀 게 아니라 어, 저희 반 아이들도 같이 이게 느끼게 되는 거죠. 그만큼 힘이 있고 사람을 끄는 매력이 있는 그런 이야기, 그림책 쇠를 먹는 불가사리입니다. 글이 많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작가들이 글을 쓸 때 막 뭘 막 때려 붓듯이 문장들을 쓰지 않아요. 정말 필요한 문장만 골라서 넣어요. 단어도, 단어도 음, 이런 단어를 넣으면 그 단락이 너무 무거워지지 않을까? 이런 단어를 저 단어로 바꾸면 너무 우습게 느껴지지 않을까? 이런 고민하면서 하나하나 마치 <laughs> 무슨 바느질로 수놓듯이 그렇게 문장 만들어서 안에 담아놓은 거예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 훌륭한 그림책을 읽을 때는 그림을 샅샅이 훑듯이 보고, 그리고 문장도 꼭꼭 씹어가면서 어, 읽으면 아, 이게 그림책의 맛이로구나. <laughs> 그림책으로 얻게 되는 감동이로구나. 이게 바로 그림책의 세계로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께 쇠를 먹는 불가사리를 예, 권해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그림책 쇠를 먹는 불가사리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